영적인 것도요, 눈으로 봐서 진단을 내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경험으로 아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직관이라고. 앞으로는 그렇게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근데 여러분 봐요. 내 혼 안에 이것 걱정 저것 걱정 이런 계획 저런 계획들이 있어 보십시오. 그 직관의 힘이 직관의 힘이 약화되는 거예요. 영의 기능 중에 하나가 하나님과 교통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양심이고, 그 다음에 직관이거든요. 직관. 배워서 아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음성은 얘야 아무개야 이렇게 해서 들리는 게 아니라, 알겠습니까? 그냥 아는 거예요. 근데 그게 영 점 영영영일 초 찰나인데 그 찰나인데 뭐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 찰나가 음성으로 들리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는. 그 시간에 대한 개념이 아니에요. 내가 어떤 것이 선명하게 번쩍인 건. 그런데 수많은 것을 깨닫게 되거든요. 그 말씀하신 그 번쩍인 것에 수많은 것들을 깨닫거든요. 이게 은사적으로 듣는 거하고 많이 달라요. 은사적으로 들림하고 그 다음에 그냥 직관으로 듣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냥 아는 거예요. 아는데 꼭 그런 거 있죠. 수십 페이지를 공부한 것처럼, 수백 페이지를 공부한 것처럼 그런 깨달음이 있는 거예요. 이성적으로 여기에 깨달음이 아니에요. 이 부분들은. 이거는 제가 여러분 생각하라 그랬잖아요. 그 얘기 뭐예요? 그냥 받아들이세요. 그렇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알아요. 사람들이 뭐냐면 그때 그 순간에 뭔가를 이렇게 딱 꼬집어서 알려주지 않으면 내가 편해졌을 때 그때 상황을 얘기하잖아요. 이 받아들이는 정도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이 일본 이름이 비슷하니까 깐데 똑까 이런 데가 있었어요. 옛날에. 혹시 들어봤어요? 그러지 않으면 사람은 깊이 안 내려가요. 그 초달이 깊이 내려가야 깨닫는 거예요. 내가 즐겁거나 뭔지 알겠어요? 내 어떤 의견이 많거나 아니면 내가 편안할 때 옛날에 너 이랬잖아. 이 부분에서 회개해야 돼 라고 얘기하잖아요. 깊이 안 내려갑니다. 또 깐데 또 까야 돼요. 죄송한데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요, 그렇게 철저하게 다루실 때가 있어요. 그 요셉 보십시오. 다윗 보세요. 아주 심할 정도로 다루시잖아요. 알겠습니까? 가장 큰 위기의 상황을 만들잖아요. 야곱도 마찬가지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꼭 옛날 말로 깐데 또 깐 것처럼 그냥 살려주시면 될 텐데, 그렇죠? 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됐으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얘기 안 하시고요. 확실하게 하시잖아요. 제가 어느 성도한테 그랬어요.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 않았느냐. 근데 그 성도가 되게 힘든 상황이었었거든요. 근데 미안하다. 지금 얘기해야 깊이 내려갈 거 아니냐. 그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내가 정말 위로받을 상황 아니, 아닙니까? 왜? 너무 힘들거든요. 아프거든요. 근데 아픈 데다 또 아프게 하는 거예요. 육체가 아픈 데다 이제 정신까지 더 아프게 하는 거예요.
제가 그걸 모르겠냐고요. 예를 들면 하나님은 그걸 모르겠냐고요. 지금 요셉이 의롭게 살라다가 그렇죠? 예? 애굽으로 팔려온 것만 해도 그것이 힘들어 죽겠는데 의로운 일하다 감옥에 갇혀 있어요. 얼마나 힘들겠냐고. 근데 주님은 뭐라고요? 함께하고 있대. 이 얘기 뭐예요? 너 당분간 여기 있어야 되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거기에 계신다는 얘기는 요셉이 거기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더. 아니, 하나님은 영이지만 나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도 안 힘들 것 같은데 나는 너무 힘들 거 아니에요. 그걸 우리 인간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인데. 우리가 한치 앞으로 어떻게 알아요? 염려하지 마시고. 이렇지 않으면 여러분 마지막 때 어떻게 이겨낼 거예요? 그렇죠? 마지막 때. 이겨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냥 담대해야지. 강해야지. 두려워하지 말아야죠. 아멘? 점점 점점 이제 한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앞으로 대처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를 아셔야 돼요. 이제는요, 감옥에 가든, 알겠습니까? 뭘 하든 신앙인으로서 신앙의 도리를 안 지키면 이젠 끝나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타이밍의 문제라고. 하나님이 두 번 똑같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셔요. 이젠 싸워야 될 때라고 분명히 말씀하실 겁니다. 알겠어요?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알아야죠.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그걸 알아가야 돼요. 그걸. 여러분 상관없어요. 다 떠나가도요. 저는 아니 내 안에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난 순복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뭔지 알겠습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주님 오실 날이 얼마나 남지 않은 걸 내가 분명히 아는데, 그럼 내가 여태까지 주님 때문에 살았지 누구 때문에 살겠어요? 그렇잖아요. 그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성경은 어쩔 수 없어요. 입 맞은 자들을 보호하십니다. 성경의 큰 틀을 알아가면 정말 우리가 힘들어도 마지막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성경을 지식적으로 아는 어떤 부분이 아니라 적어도 내 안에 그분이 진리이기에 진짜 그분만 알길 원한다는 그 마음이 있으면 성경 해석은요, 신학적으로 해석되는 게 아니라 그 한 단어가 나를 살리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모이기를 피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모여야 되는 거구나라는 이 한 구절이 있다면 어떤 사람은 그 구절 때문에 뭐예요? 기를 쓰고 뭐예요? 근데 그게 살려요, 그 사람. 뭔지 이해 가세요? 성경 우리가 다 어떻게 알아고요? 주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그 구절 하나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살리는 거지. 아멘? 분명히 어떤 사람들은 너 입술에서 부정적인 얘기를 하지 마라고 하는 그 음성이 듣고 그 사람 살아날 거예요. 마지막 때. 달라요, 여러분. 똑같은 상황들이 아니라고. 어떤 사람은 너 육체를 보호해. 왜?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영광과 육이 온전히 보존되기를 원한다고 했기 때문에. 적어도 검증되지 않는 건 내 몸에 받아들이지 않겠다. 그것 때문에 사는 거예요. 응? 마지막 때는 어떻게 쓰는지 기도해야 돼. 그 음성 듣고 하나 그것 순종했더니 사는 거라고. 그게 이끌어 가요. 어디로? 기도 자리로. 알겠습니까?
너무 많은 거를 알, 환경을 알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게 아니라니까요. 내 중심에 정말 그분만을 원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대로 지킬 때 난 살아나 있는 거예요. 다요. 다 자기 기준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마지막 때 드러날 거라고. 내가 진짜 주를 위해 살았는지, 정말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희생했는지, 내가 정말 지체들을 위해서 내가 했는지, 아니면 난지 내 가족인지 내 자식인지. 마지막 때에 적어도 어린 자녀가 있는 사람은 더더욱 조심해야 돼요. 더더욱. 더더욱 점검해 가고 가야 된다. 왜 그런지 아세요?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갑니다. 마지막에 정말 자식을 내려놓지 않고는 그 자식 때문에 나도 모르게 잘못 선택할 거예요. 제가 누차 얘기했잖아요. 열처녀 비유에 대한 얘기할 때 이건 엄청나게 심각한 거라고. 엄청나게. 다 열처녀예요. 근데 그게 사실은 하나님이 나눈 게 아니라 내가 그 수준이 갈 수 없는 상태로 나눠져 있는 상태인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그냥 열처녀 안에 속하면 되겠지라고. 내 안에 있는 그 생명이 없음이 사실 벌써 나눠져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자녀를 포기 못하는 거예요. 남편을 포기 못하는 거라고. 내 건강을 포기 못하는 거라고. 가끔 그럴 때 있죠. 가장 힘들 때 가장 기쁜, 기쁜 상황들이 벌어지는 건데 내면 안에서. 여러분 혹시 경험해 봤습니까? 내가 지금 가장 힘든 상황인데 내 안에서는 정말 기뻐. 정말 이런 상황들이 많이 있어야 돼. 이 마지막 때에는. 이 상황들이. 현실적으로 너무 힘든데 내 속은 너무 기뻐야 되는 게, 내 속은 너무 편안한 게, 그거 없이는 결코 살아남을 수 없어요. 그거 없이는. 그 연습이 아니라 부지런히 찾으세요. 찾는데 정말 내가 순수하게 그분을 찾는가, 아니면 정말 뭔가 뭔가 찜찜한 게 내 속에 남아있는가, 정말 잘 선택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앞으로요, 좋은 시절에 저는 올 걸 믿고 저는 기도해요. 사실은 잠깐만이라도. 근데 그거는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혹 그 시절이 분명하게 영원토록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성경에 풍년도 칠 년이었어요. 환난도 칠 년인 거고. 어쨌든 좋은 시절이 오든 힘든 시절이 닥치든 우리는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그건 다 테스트인데 이 마지막 때. 사람들이 이제 좋은 시절이면 그 시절은 테스트 아니라고 생각할 거라고요. 그 시절이 더욱더 큰 테스트예요. 그 시절이. 그 풍부함, 그 안락함, 그 여유 있는 시간. 돈 많은 사람들이 자아가 죽는 거 봤어요? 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찾는 거 봤냐고. 안 그렇죠? 예. 이게요, 인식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냥 각인되어야 돼요. 우리 삶 속에. 내가 살려면.
저는 정말 우리 성도들하고 같이 가기를 원해요. 그래서 정말 같이 가기를 원한다. 내 안에 항상 내가 주님은 선한 목자고 저는 문지기고 여러분은 양이잖아. 근데 주일날 얘기한 처럼 여러분들 목자들이 다 돼야 돼요. 양에서 멈추면 안 돼요. 알겠죠? 그러나 봐봐요. 그 우리 안에 있는 양들이 문지기가 문지기 앞에 딱 서 있는데, 그죠? 우리 안에 있는 양이 저 가만히 보니까 도둑놈 같아. 문지기가. 그럼 어떻게 해요, 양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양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돼? 비극이잖아요. 저는 그런 비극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그 여러분, 이 마지막 때는 정말 진리만을 추구해서 자꾸 우리 스스로 우리가 죽지 않은 요소는 봐야 되지만 내가 지체를 향해서 어떻게 지체의 연약한 점을 캐낼까가 아닌 어떻게 그 연약한 점을 도와줄까. 이게 저와 여러분이 작은 목자들이 되는 거라고. 알겠죠? 그래야 안 속아요. 그래야 하나님이 그래, 너의 기도가 지체를 섬기기 위해서, 어? 섬기기 위해서 네가 그런 마음 갖고 있어? 알겠어. 그러려면 네가 올바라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를 교정시켜 주는 거예요. 그 교정이 우리를 살려요. 마지막 때. 그 관점이. 마지막 때는요, 사람들이 어떻게 불이키고요. 특히 믿는 사람들 안에 내가 구원받으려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그 사람들이 미련한 다섯 처녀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분명하게 아셔야 돼요. 공동체 안에서 어느 교회든 내가 그 지체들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아멘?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우리를 교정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는 거라고. 알겠어요? 이거 꼭 명심해야 돼요. 지체를 위해서 희생하는 법 부족한데 어떻게 하면 그들을 섬길 수 있습니까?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나님이 정말 너 그러기를 원해? 그럼 네가 생명이 충만해야 되겠네. 내가 너를 그렇게 교정시켜 줄게. 이 교정의 시간이 굉장히 짧아지는 거예요. 뭔지 알겠어요? 이 교정의 시간이 최대한 짧아야지. 아멘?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서든 내 지체들을 위해서 생명을 공급해주는 사람이 돼야지. 그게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된다고, 이 마지막 때는. 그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김을 주려고, 섬기려고 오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인자가 온 이유가.
누굴 위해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누굴 위해서? 주를 쫓아가는 자들을 섬기려고. 알겠습니까? 잘 알아들어야 돼요. 모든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지만 실제적으로 진짜 섬기러 온 거는 누구를? 제자들을 섬기러 왔잖아요. 삼 년 육 개월간 짧게는. 그들과 같이 했던 사람들 섬기러 왔잖아요. 예수가. 육신을 갖고 있었을 때. 우리도 마찬가지라니까요. 우리도. 매일 부딪히는 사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요? 그 사람들 섬겨야 되지만 그보다 더, 더 중요한 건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 어떻게 하면 더욱더 연합할까? 그렇죠? 그런데요, 마지막은 다 각자를 위해서 신앙생활 해요. 결국은. 결국은 자기, 자기 자식, 자기 가족, 그럴 겁니다. 봐요, 이제는요. 내 남편이 교회 때문에 직장을 잃을 뻔했어요. 이런 얘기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얘기가 안 들릴 것 같냐고. 이런 불평불만이 안 나올 것 같냐고. 나옵니다. 아우경의 목사가 그랬어. 나와요. 왜요? 좋을 때는요, 목사님, 목사님 그러다가요. 예? 자기 힘들 때에는 본성이 드러나는 게 성도예요. 순수하게 양이었는데 자기도 모르는 그 안에 누룩이 숨어 있다가 마지막 때 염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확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양떼들 곁에 있어야 되지만 양떼로 머물러서는 큰일 난다고. 장성한 사람이 돼야 되고 성숙한 사람이 되지 않고는요, 다 그 탓을 해요. 탓, 탓. 그러기에 미련한 다섯 처녀가 돼요. 그런 시기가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정말 충분히 깨달아야 돼요. 그런데 환경 속에 그런 요소가 많은 사람은 더욱더 철저하게. 가장 힘든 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이예요. 어린아이 있을수록. 철저하게 한나가 되세요. 철저하게 한나가. 못 살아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축복이, 그 축복 때문에, 축복이잖아요. 그렇죠? 축복 때문에 우리 인생을 마칠 수도 있어요. 마지막. 점점 점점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뭐가 지혜로운지 아십시오. 아멘. 그래서 어느 분이 그 질문을 하더라고요. 누군가 자꾸 도와달래요. 도와주러 가야 될까요 말까요? 그랬어요. 근데 자기 주관이 너무 세대. 근데 가면 말 들어요. 근데 안 듣는데. 근데 왜 가세요? 그랬어요. 왜 가시냐고. 내가 가서 조언을 하면 말을 들어야. 그죠? 근데 불쌍하대. 그래서 같이 불쌍해지는 거예요. 따라서 둘 다 불쌍해진다.
알겠어요? 언제 불쌍하다고 그러라고 그랬어요, 주님이? 당신을 위해서라면 부모든 자녀든, 그렇죠? 아내든 남편이든 다 버리라고 했는데 그 불쌍한 게 어디 있어요? 이런 세상에 돌아가는 상황들을 보고 우리는 더욱더 주님의 말씀이 예리하잖아요. 날카로운 양면의 칼이잖아요. 우리 신앙이 그렇게 바뀌어야 돼요. 우리 신앙이 날카롭게 잘라낼 줄 알아야 돼요. 언제 주님이 불쌍히 여기라 그랬어요? 떠나라 그랬지. 그럼 떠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나는 불쌍하거든. 너도 불쌍한 인간하고 같이 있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더 칼이 돼요. 더 칼이. 예리한 칼. 알겠습니까? 예리한 칼날로 이 마지막 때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 정확하게 선을 잘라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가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돼요. 마지막일수록 더더욱 정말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명심하셔야 돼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정말 우리 교회는 어떤 면에서는 열 처녀잖아요. 저는 그렇다고 봐요. 많은 수가. 많은 수가. 근데 점검해 봐야 돼요. 나도 목회인지 주님인지. 그렇죠? 왜 어떤 면에서는 목회가 나를 먹고 살게 하는 거거든요. 직업을. 그래 안 그래요? 직장이잖아요. 세상 말로 따지면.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부모든 자식이든 정말 준비하십시오. 뭘로 테스트할지 몰라요, 하나님. 나도 어떻게 테스트할지 몰라요, 하나님은. 부유함으로 테스트하실지, 어? 고난으로 테스트하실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다윗이 왕이 될 때 마지막에 시글락을 항상 생각하세요. 진짜 일반적인 사람이었으면 낙심하고요. 거기서 주저앉았을 거예요. 하나님께 여쭤본다는 생각조차도 안 했을 겁니다. 왜요? 원망 불평 있는데 무슨 여쭤보겠어요? 옆에 있는 사람 돌로 치려 쳐서 죽이려고 하죠. 그렇죠? 그것도 자기를 따랐던 부하들이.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저를 따랐던 성도들이 안 그럴 것 같아요? 예수를 따랐던 제자들도 그랬는데 안 그럴 것 같냐고. 당연히 각오하고 가는 거지. 근데 당사자들에게는 그렇죠? 얼마나 마이너스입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위대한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위대한 거죠. 사람은 한 번쯤은 저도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그런데 타이밍이라는 게 있잖아요. 뭔지 알겠습니까? 근데 지금은 그럴 때가 다가오면, 우리에게 다가오면 우리에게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때야, 그때가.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정말 실수를 줄여가야 될 때라는 얘기예요. 그게 지혜로운 거다. 그렇게 해서 정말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 무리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는 것뿐입니다. 그거 외에는 바라는 게 없잖아요. 목사가 뭘 바라겠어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배신하지 마시고 마지막 때에는 내가 예수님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배반하는 그런 당사자, 오히려 그게 더 큰 복을 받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배신할 겁니다. 주의 이름 때문에 그 높은 경지에 다 다다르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아무나 배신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알겠죠? 예. 꼭 이겨내시고 승리하시고, 예. 시간이 지나면 압니다.